부처님이 나를 치료해 주나요? 아니거든요. 예수님이 나를 갖다 치료해주고 이끌어주는 것도 아니거든. 부처든 예수든 전부 다 영혼신들이에요. 영혼신들이 뭐냐면 말 한마디 할 수 없어요. 나한테는 부처가 될 수 없고 스승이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럼 나하고 진짜 부처가 되고 스승이 되려고 그러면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말을 할 줄 알아야 돼. 왜? 신과 신들은 말로서 직접적인 에너지를 갖다 주고받는다 했으니까 말을 하면요, 이 사람이 풀리는 거야. 의사들이 이제 이 사람이 이제 한 10년, 20년 지나다 보니까 나중에 몸이 엄청나게 아파졌어요. 그럼 환자에서 뭐가 돼요? 전부 다 병자로 가죠. 그 병자로 와서 이제 병원 의사 찾아가니까 병원 의사도 전부 다 지도자들이에요. 이 사람이 뭐 하는 거예요? 문진을 딱 한 다음에 어디 어디 아파서 왔습니다 했는데 이제 많이 아파진 거야. 환자에서 병자로 바뀌었으니까. 그러면 의사가 이 사람을 갖다가 약을 처방해 줘야 되는, 약을 조금만 처방해 줘도 돼요. 근데 그 말을 잘 들은 다음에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네가 몸이 아프고 전부 다 힘들어졌다. 얘가 정확하게 뭐냐면 자연의 이치를 전부 다 이해를 시켜버리면요, 이 사람은 약을 조금 먹인데도 금방 몸이 나아요. 왜? 하나님이 살펴주거든. 하나님이 니를 갖다 아프게 하고 어렵게 만들려고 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뭐 하려는 거예요? 네가 지금 바르게 못 사는 걸 전부 다 가르쳐주는 걸 전부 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근데 그 원리를 지금 모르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또 갔던 거지. 그러면 종교 지도자를 찾아가든 아니면 의사를 찾아가든 누구를 찾아가든 간에 왜 찾아갔냐면 내가 어려워서 찾아간 거예요. 내가 왜 어려운지 좀 가르쳐 달라고. 그럼 우리 지금 공부하신 분들 지금 어디 가요? 전부 다 직장 활동하잖아요. 그럼 내가 영업 활동하고 있으면 왜 간 거예요? 이 사람이 왜 지금 이렇게 아프고 힘든지 전부 다 공부를 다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사람을 갖다 인연으로 나한테 주는 거예요, 손님을. 근데 이 사람들이 전부 다 하나님 다 보냈는데 보험 계약하러 올 것 같잖아요. 보험 계약하러 안 와요. 지금은. 뭐 하라는 거예요? 네가 나를 갖다 바르게 대해서 바르게 이해시키면요, 네가 나한테 노력한 게 있으면 정확하게 내가 네한테 보험을 들어줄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하고 딱 나오거든요. 네한테 말은 들어주시는데, 근데 말을 들으러 왔는데 이분은 전부 다 보험에 대해서 하나도 브리핑을 안 하네. 그럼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그냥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럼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어주니까 너무 좋은 거지. 이때부터 이분은 올 때마다 이제 내 어려움이 조금 조금씩 풀려요. 그럼 나중에 보험 계약해야 안 해요? 보험 계약하죠. 근데 근본은 뭐예요? 나는 공부하러 간 거야. 이 사회를 연구하러 간 거예요. 이 사람이 왜 이렇게 힘든지를 연구를 쫙 하는데 왜 힘든 거예요? 음식을 잘 못 먹어서, 비타민을 많이 섭취 안 해서, 고기를 좀 덜 먹어서, 돈이 없어서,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 사람이 외롭고 힘들고 몸이 지금 아픈 이유는 근본이 이유가 바로 뭐냐면 내 욕심으로 산다.
내 중심으로 산다 이 말이죠. 그건 언제까지? 우리가 과거에 전부 다 진화 발전할 때까지. 인간으로 성장할 때는요, 모든 사람 전부 다 내 중심으로 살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전부 다 성장했으면, 이제 다 성장했으면 지식을 갖추든 아니면 재주를 갖추든 아니면 경제를 갖추든 간에 내 갖춘 힘이 있으면요. 아, 이쁘고 잘생긴 것도 힘이에요. 사람들 지식하고 재주하고 경제만 얘기하니까 나는 아무것도 가진 거 없는데 이러더라고. 그 이쁘고 잘생긴 거는 가진 거 아니에요? 다 있어요. 나름 전부 다. 하나님이 안 준 게 하나도 없다니까. 어떤 사람은 지식 주고 어떤 사람은 재주 주고, 지식과 재주 없으면요 그냥 아름다움 뭐 그런 것도 주고, 뭐 잘생긴 미남도 주고. 그 어떤 사람은 내가 사람 위에 사람이 하는 말이더라고. 저는 돈이 가진 것도 없고요. 저는 아무것도 없는데요. 사람들이 없다 그러면요 꼭 뭘로 들어가요? 많이. 돈이 없다 그래. 멘토가 뭐라냐면 이제 그 정도 공부했으면 이 사회를 위해 좀 살아야 되지 않냐. 후천시대는 네 욕심으로 네 방법대로 살면 절대 자연의 성불을 안 주니까 이 사회를 위해서 네가 뭘 노력해야 할 줄 살면은 자연은 너한테 그냥 스스로 그냥 힘을 실어준다 라고 말하니까 뭐라냐면 멘토님 저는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가지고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지금 먹고 사는 데 치중해야 되는 거지. 내가 이 사회를 위해서 산다 라고 얘기해요. 근데 진짜 자연이 나한테 하나님 하나도 준 게 없으면요 내가 아무것도 안 해야 되는데 근데 준 게 없나요? 지식 아니면 재주, 재능 줬다니까. 아니면 돈도 주고, 아니면 잘생기도 줬잖아요. 어떤 환경을 다 줬어. 아니면 어떤 사람을 인연을 줘가지고 전부 다 네 그 사람하고 전부 다 같이 뭐 하면은 네가 엄청나게 도움되고 성장을 해. 그게 다 줬는데 사람들이 뭐라냐면 없다 그러면 꼭 돈이 없는 것만 따지는 거야. 꼭 재주 없는 거야. 꼭 지식, 저는 학교 가방끈이 짧아서 저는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 다른 건 다 줬다 이거. 그러면 내 갖춘 힘이 있으면 내 갖춘 힘을 가지고 조금이라도 뭐 하는 거예요? 0.1mm라도 이 사회와 이 사회 국민들을 위해서 살아야 돼. 내 생각이. 멘토가 왜 지금 이런 말 하냐면 내 욕심을 사는 사람들은 이 법문을 들어도 내 영혼의 법문이 안 들어와요. 요 말을 지금 하는 거야. 근데 0.1mm라도 내 생각의 중심이 어디로 가 있냐면 이 사회와 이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러면 뭐냐면 내가 아침에 멘토님의 법문을 듣고 있는데 법문이 싹 들어와요. 왜 내 생각 어디 가 있어요? 이 사회와 이 국민한테 가 있어. 사람을 널리 이루게 하는 데 마음이 가 있으니까 내 이념이 딱 서가지고 법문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내 생각에 내 욕심대로 살아. 내만 잘 먹고 잘 살면 되고 내 돈 벌어야 되고 내가 뭐 해야 되고 뭐 집도 사야 되고 막 이런 식으로 내 욕심으로 살면요. 아침에 분명히 멘토의 법문을 갖다가 막 듣고 있는데 법문이 좀 더 어디로 가면 다 새고 없어. 와, 오다가 툭 떨어져 본다니까. 왜? 듣긴 들어야 되는데 생각이 어디가 있어요? 돈 벌어야 돼. 집 사야 돼. 먹고 살아야 돼. 내 새끼 챙겨야 돼. 내 남편 챙겨야 돼. 모든 게 전부 다 뭐냐면 내 거 챙겨야 들어갔으니까. 법문이 좋은 걸 알아요. 재밌는 걸 알아. 들어야 된다는 것도 알아. 내를 갖춰야 되는 것도 아는데 이게 내 법문이 내 영혼을 스며드냐. 오늘 내가 장담을 할게요. 내 욕심을 가지고 0.1 사는 사람들은요, 법문이 오다가 탁 떨어지네요.
그리고 내 지식으로, 내 식으로, 내 방법대로, 내 논리, 내 상식으로 사는 사람도요. 이 사람도 법문 듣는 것 같지만 오다가 다 툭 떨어지고 없네요. 근데 우리는 좀 더 공부했다 그래. 노력했다 그래. 공부는 내 단계 때죠. 오늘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강의 듣는 사람이 있고, 강의 듣는 사람은 뭐냐면 멘토의 말이 좀 소리는 좀 들려도 귀에는 들려와도 내 영혼에는 안 들어오고 그냥 사라지고 없는 거예요. 이 강의 듣는 사람이라. 강의 듣는 사람 참 많죠. 아, 10년 이상 강의 듣는 사람 많잖아. 그리고 좀 더 10년 이상 공부했다는데 그건 공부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소리로 어떻게 돼? 그냥 듣다가 사라지고 없는 거예요. 그럼 왜 지금 강의만 듣고 있을까? 내가 이 사회를 갖다 위하는 이념이 없는 거예요. 이념이 있어야지만 그 이념 안에다가 전부 다 이렇게 이 법문이 담을 수 있는데 이념이 없다 보니까 담을 데가 없네. 이념이 굉장히 무서운 게 바로 뭐냐면 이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그 이념 안에다가 뭘 담아요? 법문을 담아요. 그 질량이 계속 좋아져. 내공이 만들어져. 근데 이념이 없잖아요. 내 육신에서 그냥 두뇌에서 놀다 그냥 자글자글 사라져. 두뇌는 겉내거든요. 그럼 속내가 있단 말이야. 속내가 바로 뭐예요? 내 영혼실이거든요. 영혼실까지 전부 다 저 질량이 다 들어와야 돼. 그 내공이 있어야지 말이에요. 모든 전부 다 미션을 갖다가 다 처리할 수 있는 그 힘이 있어요. 그럼 내가 바르게 처리하면 그 다음에 어떤 선물도 자연에서 막 주겠지. 그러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강의 듣는 사람이고, 그럼 진짜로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내가 오늘 공부 열심히 해야지, 법문 들어야지 한다고 공부하는 사람일까? 공부하는 사람 아니에요. 그럼 공부하고 노력하는 사람들은 0.1mm라도 내가 노력한다 그러면 네 그 법문이 분명히 들어와요. 그럼 어떤 사람이냐? 내 생각이 어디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 욕심대로 사는 게 아니고 이 사회에 가 있어야 돼요. 크게는 전부 다 인류에 전부 다 가 있어야지 말이, 이 인류에 전부 다 백성들을 생각할 때 내 영혼의 질량이 좋아지죠. 이때 법문이 막 싹싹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공부해서 내가 0.1m 내가 만족이 있으면요, 나중에 뭐 하냐면 이 연구소, 이거 제일연구소잖아요. 제일연구소에 와가지고 전부 다 뭐냐면, 내가 사회활동하는데 매도 여러 번 내 앞에 있는 환경을 내가 맞이했는데 이걸 갖다가 같이 이제 연구하는 거죠. 오늘 지금 물었던 것처럼 뭐 하는 거예요? 법문이 들어온 게 있기 때문에 내가 사회활동하면서 내가 흡수된 게 좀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전부 다 연구를 하는 거예요. 그 연구하는 거 딱 멘토님한테 딱 물어보니까 이제 세상에 이제 답을 딱 만들어내. 이 답을 만들어내 가지고 이제 딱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면 뭐 하는 거예요? 사회를 갖다 이루게 하는 거예요. 이 자체가. 그 요 단계를 안 넘기고 나는 법문을 열심히 10년 동안 듣고 있습니다라고 듣고 있다는데 그건 듣는 게 아니죠. 나는 공부한다 공부하는데 법문 듣는 게 공부가 아니에요. 그 진짜 그게 내 영혼을 스며들려면 그 안에 조건이 분명히 있어. 그게 바로 뭐예요?
내 욕심대로 살면은 절대 법문이 안 들어온다. 그럼 누구를 위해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이 사회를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내가 그런 생활 딱 가지고 있으면 이 사람은 전부 다 이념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념이 있는 사람들은 그 이념 안에다가 법을 갖다가 담는다니까. 그럼 이념 안에다 법을 담으면 내공이 생기죠. 밀도가 생기죠. 내공과 밀도가 있는 사람들은요, 계속 자연이 나한테 어떤 환경을 만들어 미션을 되는데 이걸 전부 다 바르게 처리해 나가다 보니까 처리하면 처리할수록 뭐가 주는 거예요? 자연이 힘을 주는 거예요. 근데 내가 뭘 했냐면 0.1mm라도 공부하는 노력을 해라. 그 공부한 노력을 했을 때 법이 네 영혼에 스며들고 내공이 생기고 자연이 너한테 하늘의 힘을 갖다가 내려주는 거예요. 스스로 잘 되게끔 돼 있어요. 그럼 요걸 갖다가 멘토 이제 말을 이해를 한다 그러면 강의를 듣는 사람이 돼야 돼요. 네 이념이 안 생기면은 강의 아무리 들어도 다 새고 없어요. 오다가 다 멈춘다 했잖아. 그러면 내가 아침마다 열심히 공부하면 법문 듣는 게 공부예요. 그 전에 조건이 있다 했잖아요. 그게 바로 뭐예요? 네 방법대로 사는 게 아니고 이 사회를 위해서 살려는 그 이념을 딱 갖췄을 때 이때부터 법이 그 안에 들어온다 분명히 했어요. 요 힘을 가지고 연구소 와가지고 연구해가 작품 만들어가지고 이걸 전부 다 사회를 이롭게 하고 나중에 시간 지나면 전부 다 인류 공룡이 전부 다 이바지하는 게 여기 전부 다 작품이거든요. 무슨 작품? 교육 작품.